제가 전문가들과 그 자문을 받으러 다니는 과정에서 정말로 많은 감동을 받았고 많은 것을 배웠고 또 특히 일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우리 인천대교의 김수홍 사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고 특강을 하게 되어서 정말로 영광이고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는 화순 리조트의 미래가 결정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화순 리조트는 화순 전체가 우리 화순 리조트 시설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. 화순에는 많은 역사 공간과 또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문화 공간과 역사 공간이 우리 화순 리조트와 연계해서 서로 인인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찾으려고 저희들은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공익성과 수익성, 또 특화성, 지역과의 연계성, 또 지속 확장성, 또 지역사회의 기여도 등 많은 부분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우리 화순 리조트 부지가 좋지 않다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. 우리 지방자치에서 추진하고 있는 많은 행사나 축제 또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광주 비엔날레 또 아시아 문화전당이 14년이면 또 개장이 됩니다. 또 여수 엑스포, 또 순천 정원 박람회, 또 함평 나비축제, 또 순천의 낙안읍성 음식축제, 뭐 여러 축제들이 있는데 그 한 시간 내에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우리가 홍보하지 않아도 그 지자체가 다 홍보를 합니다. 그러면 거기까지 온 관광객들을 어떻게 해서 어떤 시설과 어떤 공간을 만들어서 모시고 올 건가에 대해서 저희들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많은 자문위원님들 비롯한 여러분들께서 많은 조언과 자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우리 이 용역을 수행하고 있는 건화의 이경환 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그동안 노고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말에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